안녕하세요. 방사선관리기술사 2008년도 3교시 3번 문제. 일단 MDA 문제고, 항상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MDA가 용어가 나오고 최소 검출한 게 LLD가 나오죠. LC가 나오는데 얘는 측정 전이고 얘는 측정 후 구하는 값입니다. 그래서 측정을 했으니까 LC를 통해서 방사능이 있다 없다를 판단할 수 있지. 근데 LC는 2.33의 루트 지금 10 cpm이니까 300이죠. LC 조건이 백그라운드 계측 시간과 시료 계측 시간이 같다. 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주면은 지금 40.4가 나와요. 40.4가 나오는데 그러면은 이거는 방사능 있는 건가 없는 건가? 당연히 저기 총 개수에서 백그라운드를 빼주면은 되겠죠. 빼주고 효율이 0.329, 그렇게 해주면은 이게 0.0729가 나오네. 3 베크렐 이게 나오고, 근데 이거는, 네, 지금 이거는 카운트고, 이게 142에서 300을 빼잖아. 그러면 40이니까 얘는 방사능이 있다지. 40이고 LC가 40.4니까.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일단 MDA를 구해봐야지. MDA는 4, 30분이죠. 30분이고 30분이고 분당 60초니까 이렇게 해야지 MDA가 나오겠다. 그러면 아니지. 이게 지금 이게 CPM 단위잖아. CPM이고 이걸 해줄 필요가 없지. 0.146 베크렐. 이게 MDA가 되고, 그 다음에 MDA 즉 방사능이 MDA 미만이면 MDA 미만이면 얘를 줬고 얘를 줬고 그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해야 되는데, 지금 얘가 얘랑 얘랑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142에 30 CPM에 30번 플러스 이게 300에 30번이죠. 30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0.044, 답은 0.044.